오늘도 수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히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소설이나 영화, 드라마를 보면 명작이라고 말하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 명작을 결정하는 요소에는 배우의 이제 명연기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스토리의 기승전결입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마치 명작처럼 잘 진행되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막장 드라마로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사자성어로 용두사미라고 합니다. 시작은 좋았으나 갈수록 그 끝이 좋지 않는 의미를 하는데, 저는 용두사미를 많이 경험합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날이 갈수록 붙는 제 살을 보면서 아, 운동해야지, 운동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유튜브에 이제 운동하는 법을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뱃살 빼는 운동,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30일 안에 복근 만들기. 다들 한 번씩은 검색해 보셨죠? 그리고 집에서 운동을 이제 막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엄청 열심히 합니다. 한 3일까지는 열심히 해요. 작심 3일이라고 하죠. 작심 3일. 며칠 뒤에 운동은 내려놓고 어느새 라면을 끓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공부입니다. 자, 이제 공부를 해볼까? 이제 책상에 앉는 순간 어느새 잠들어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상하게 공부만 하면 막 방 청소가 하고 싶고 막 잠이 잘 오더라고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용두사미와 반대된 말이 있습니다. 욥기 8장 7절인데요. 유명한 구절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가 지금까지 읽은 이 룻기는 욥기 8장 7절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룻기가 벌써 마지막 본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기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이 룻기를 읽으면서 어떤 감정이 드셨습니까? 저는 룻기를 읽으면서 룻이 아니라 나오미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그 묵묵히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나오미를 보면서, 야, 나도 저럴 수 있을까? 나도 과연 저 상황에서 저렇게 묵묵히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룻기 4장은 룻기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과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나오미의 삶을 고통스럽게 했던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보아스와 룻이 결혼을 하고 룻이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러면서 끊어진 그 기업이 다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놀라운 소식이죠. 모든 것을 잃고 아무런 소망이 없던 그 나오미의 삶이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풍성함으로 정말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끊긴 줄 알았습니다. 남편과 아들들이 죽고 자기와 며느리만 남은 상황에서 대가 끊긴 줄 알았습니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며느리 중 한 명인 오르바가 자신의 곁을 떠나면서 이제 자신의 모든 관계가 끝난 줄 알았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자신을 쳤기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 또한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끊어진 것이 아니었죠. 오르바는 떠났지만 룻은 남아 있었습니다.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며 아들을 낳게 되면서 대가 끊기지 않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4장 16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나오미가 그 아기를 처음 안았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을까요? 우리는 나오미의 삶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읽으면서. 하지만 이 감정을 조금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우리가 나오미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되어서 그 나오미의 상황에 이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극심한 가난이 찾아오면서 가족들과 함께 이방 땅 모압으로 이민을 떠납니다. 떠날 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그 희망과 꿈, 이제 회복되어서 다시 이 문제들이 해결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그 희망을 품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간절했던 희망과 꿈이 부서지듯 남편과 두 아들이 모압 땅에서 죽고 맙니다. 남은 사람은 나이가 들어버린 자기 자신과 과부가 돼버린 두 며느리. 그 당시에 남자 없이 여자들만 살아남기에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실패를 인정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그 발걸음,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룻과 단둘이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친다는 것은 정말 쉬운 길이 아니었을 겁니다. 룻기 1장 21절에서 나오미는 자신의 처지를 절망적으로 표현합니다. 우리 룻기 1장 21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앞에 말씀을 띄워놨는데요. 룻기서 1장 21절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아멘. 기쁨이라는 뜻을 가진 그 나오미에서 괴로움이라는 뜻을 가진 마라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그 정도로 나오미의 삶은 절망적이었고 괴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우리 4장 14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기 소망한데요. 4장 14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기를 처음 안는 그 순간 그 힘들었던 그 과거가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감정은 나오미밖에 모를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긴 줄 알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함께하고 계셨고 은혜를 허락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오미를 붙잡고 계셨습니다. 괴로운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순종했던 룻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이 모든 슬픔과 고통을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회복시킵니다. 은혜가 끊어지지 않은 겁니다. 시편 30편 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리 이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나오미는 어려움 속에서 매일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하지만 나오미의 삶에는 눈물만 있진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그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계십니까? 자녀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매일 눈물을 흘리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광명한 기쁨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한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그 주변의 가족과 이웃들에게 커다란 기쁨이 되고 축복의 사건입니다. 마치 자기의 일처럼 기뻐하고요, 자기 아이인 것처럼 즐거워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아기가 태어난 일은 조금 더 특별한 상황을 만들어 주는데요. 우선 이웃 여인들이 아기를 낳은 당사자 룻이 아니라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찾아가 기뻐하고 노래합니다. 조금 특이하죠. 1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로다. 근데 여기에 빠진 단어가 있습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예흐와라는 단어가 같이 있는데요, 여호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을 합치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들은 룻에게 아들을 낳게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생명의 주권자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여인들은 나오미에게만 찬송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들도 함께 그들과 나오미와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공동체입니다. 룻이 아들을 낳았지만 그 사실이 베들레헴 그 여인들에게도 커다란 기쁨이 되었습니다. 한 공동체로서 같이 기뻐합니다. 우리는 내 옆 사람의 기쁜 소식을 들으며 기뻐하고 있습니까? 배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소식인 것처럼 함께 기뻐합시다. 같은 셀원이 기쁜 소식을 가져왔습니까? 함께 모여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정말 내 소식인 것처럼, 정말 내 자녀의 소식인 것처럼 함께 기뻐하는 그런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서 의아한 점을 한 번 더 발견합니다. 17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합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들을 낳은 건 누굽니까? 룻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여인들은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이 아이 오벳, 이 오벳은 나오미의 피가 섞여 있지 않습니다. 룻의 남편 보아스는 자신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러면 나오미에게 있어서 이 오벳은 남인 거예요. 그냥 손자도 아니고 그냥 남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말했던 이유는 룻이 아들을 낳을 때 나오미가 마치 자신의 아들인 것처럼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룻의 기쁨이 나오미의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나오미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룻이 낳은 그 아이를 양육합니다. 아기를 안고 기뻐하는 것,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죠. 우리도 지금 교회 그 다음 세대 아이들을 보면서 귀여워하고 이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를 키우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누군가를 올바르게 양육하는 것, 올바르게 키운다는 것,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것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완도 저 밑에 완도에 한 섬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섬에 왜 갔냐면 어느 한 사역을 하기 위해 갔었는데 교회에 아이들은 있지만 교역자가 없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참 많은데 성경학교를 열지 못하는 교회가 있기에 그 교회에 찾아가 성경학교를 열고 캠프를 하는 사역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유치부와 유초등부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2박 3일 동안 캠프를 같이 진행을 하는데, 거기서 같이 아이들 돌보고 아이들 같이 놀고 있는데 한 7살 여자아이가 갑자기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대머리, 대머리. 그래서 아니야, 나 대머리 아니야, 쌤 대머리 아니야 라고 말함과 동시에 제 머리카락을 잡아뜯는 겁니다. 제 머리카락 잡아뜯고 계속 이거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 아, 아파하다가 맞아, 나 대머리야, 나 대머리야, 쌤 대머리 맞아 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그 머리를 놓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남자 선생님들한테 가서 다시 한번 대머리, 또 그 쌤이 아니라고 하니까 또 그 쌤한테 머리를 집어뜯으면서 그 말을 반복하면서 그것을 즐기는 아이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정말 많은 수많은 아이들 이제 그 아이들을 보면서 와, 계속해서 저는 중고등부만 봐오다가, 중고등부 그 아이들만 봐오다가 이 유치부와 유초등부 아이들 그 날것을 보면서, 와, 그것을 보면서 제가 느낀 감정은, 와, 우리 엄마 나 어떻게 키웠지? 와, 우리 부모님은 나를 어떻게 키웠지? 이것보다 더 했을 텐데 나는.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들더라고요. 이처럼 누군가를 키운다는 것, 올바르게 양육하는 것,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님을 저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일을 나오미는 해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보아스나 룻이나 나오미의 그 삶, 이 세 명의 삶을 보면 한 가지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를 계산하고 행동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죽도록 사랑하고 죽도록 희생하고 죽도록 헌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룻이 홀로 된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모시고 낯선 땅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훗날 자신의 이름을 딴 그 성경이 기록될 거라고, 그 아름답고 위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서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전해져 올 거라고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것을 알고 나오미의 곁을 떠나지 않았던 걸까요? 보아스가 자신의 그 보리밭 한쪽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그 룻을 보면서, 그리고 그녀를 위해 아낌없이 그것들을 나눠줬을 때, 그리고 그를 섬겼을 때 훗날 위대한 왕이라 불리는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가 될 거라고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먼 훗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거라고 상상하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그것들을 나눠줬을까요? 나오미가 룻과 보아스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게 하려고 계획하고 계산적으로 접근시킨 걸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묵묵히, 그저 묵묵히 지키고 섬겼습니다. 그리고 나누었습니다. 절대로 거창한 이상과 꿈의 계획적인 실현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삶을 하루하루 하루하루 살았을 뿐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힘입어, 그 힘에 힘입어 그저 묵묵히, 그저 묵묵히 살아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묵묵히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아기 오벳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겁니다. 비전이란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룻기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생명으로 끝나고 생명으로 시작되는 곳입니다. 세상은 죽음을 말합니다. 세상은 죽음을 먼저 보여주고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잠깐인 기쁨은 있어도 영원한 기쁨의 소식은 그 세상 속에 없습니다. 세상은 그 잠깐의 기쁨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목숨을 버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자, 그리고 그 소식을 믿는 자는 이 땅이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시작되어 생명으로 끝나게 됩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절망적인 나라가 아니라 생명으로 끝나는 새로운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된 겁니다. 믿으십니까? 정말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안타깝게도 그 생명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소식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지키진 않습니다. 여전히 자녀에게 세상의 것을 보여주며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세상의 성공, 세상이 말하는 그 성공을 쫓게 만듭니다. 자녀의 성적이 오르고 내리는 것에는 큰 관심을 가지고 학원을 더 보낼지 말지 정하면서 자녀가 신앙적으로 어떻게 크는지, 어떻게 성장하는지, 자녀의 신앙이 어떠한지, 교회 생활이 어떠한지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저 교회에 보내면 끝이라고 생각하며 그 신앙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잠깐인 것을 전부인 것처럼 가르칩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것을 비전이라고 가르칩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본 척하며 나중에 가르치면 되지, 지금은 바쁜 시기니까 일단 성공시키고 나중에 교육시키면 되겠지, 나중에 보내면 되겠지, 외면하고 못 본 척합니다. 그러다 그 나중을 놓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이가 어릴 땐 신앙생활 잘했는데 지금 왜 그러지? 우리 아이가요, 예전엔 잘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떠한 사건 때문에, 교육 때문에, 고3이라서 내가 예전에는 신앙생활 잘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왜 그러지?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비전, 우리가 말하는 그 비전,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비전은 내 미래, 내 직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직장의 성공을 말하는 것이 비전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비전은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비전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계획하신 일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실을 착각하면서 내 욕심을 내 비전이라고 속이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비전 앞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그 비전, 오직 주님만 보길 소망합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 묵묵히 눈물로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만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따르는 인생은 반드시 구원받고 생명으로 끝납니다. 시작은 초라하고 궁핍하고 보잘것없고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죄인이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그 삶에 반드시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회복자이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속한 그 하나님 나라는 생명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아기 오벳, 이 오벳은 그의 부모인 룻과 보아스가 살아온 복음의 삶이 이루어낸 소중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동시에 그 아이의 탄생은 온 세상을 위해 주님께서 계획하신 복음의 또 다른 시작이 되었습니다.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벳, 이 이름의 뜻은 섬김이란 뜻입니다. 이 오벳이 나오미와 룻을 섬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름을 지었겠죠. 하지만 오벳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훗날 이스라엘을 섬기는 자가 됩니다. 여인들은 14절에서 계속해서 축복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 결과는 18절에서 22절에 나옵니다. 18절부터 22절까지 족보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 끝에 누가 등장합니까? 다윗이 등장합니다. 보아스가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계보를 따라가다 보면 누가 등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맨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4장 11절에 보아스에 대한 축복을 할 때 에브랏과 베들레헴이 언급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을 언급하면서, 추가적으로 언급하면서 그 축복의 영역을 확장짓습니다. 이것은 베들레헴 출신 다윗을 말함과 그 동시에 더 멀게는 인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과 모든 언약의 백성에게 끼칠 축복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말하지만 그 은혜가 나오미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어쩌면 지금까지 계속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룻기는 룻과 보아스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다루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잘 먹고 잘 살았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사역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을 끊어지지 않고 계속 잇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족보에 이름을 올리고 후손을 낳고 낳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끊어지지 않고 온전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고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을 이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쩌면 나오미와 룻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지만 보아스와 같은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신앙 회복은 한 가정의 회복으로, 한 가정의 회복은 교회의 회복으로, 한 나라의 회복으로, 더 나아가 온 세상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무엇으로 대를 잇고 있습니까? 자녀에게 무엇이 가장 소중하다고 가르치십니까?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도 좋지만 그것을 남기는 것도 좋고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을 남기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우리 믿음의 유산을 꼭 남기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끊어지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오늘 하루 걱정과 두려움이 몰려옵니까? 그것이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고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끊어지지 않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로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